안녕하십니까. 일 등급 수능왕 여러분. 오늘 오 분기 사 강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작품은 정철의 속미인곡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작품 기억합니까? 제목이 뭐였어요? 네, 사미인곡이었죠. 사미인곡이었습니다. 이 사미인곡이라고 하는 노래 어떻게 끊어 읽는다고? 사미인곡 이렇게 끊는다 그랬죠? 미인을 그리워하는 노래. 근데 이게 정철이 이제 자기 고향 전남 창평으로 내려와서 한양에 있는 선조임금을 그리워하는 노래였는데 이것을 임과 헤어진 여인의 목소리를 빌려서 표현했던 작품이었습니다. 이 사미인곡의 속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속미인곡입니다. 물론 이것도 끊어 읽는 것이 예, 속편, 미인곡, 그러니까 미인을 그리워하는 속편입니다. 이 두 작품의 이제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어요. 일단 공통점을 얘기해 보면 둘 다 여성 화자예요. 임과 이별한 여인의 목소리를 빌렸다고 하는 것이 공통적입니다. 그리고 임과 헤어지기 전에 이들은 둘 다 천상세계에 있었어요. 예. 음, 본문 설명이 다 끝나고 사미인곡과 속미인곡의 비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속미인곡에 집중해보죠. 역시 작가가 양반이었기 때문에 양반 가사라고 하는 거고요. 그 내용이 주로 화자의 정서 중심이기 때문에 서정 가사입니다. 그리고 정격 가사. 정격 가사는 가장 마지막 구절 낙구라고 하는 것이 시조의 종장과 유사하다는 거죠. 특히 첫 어절인 삼오사삼 할 때 시조에서 요 첫 어절 세 글자가 딱 맞아 떨어집니다. 성격은 충주 연주지사 이랬는데요. 예, 죄송합니다. 오타예요. 예, 충주가 아니고 충신. 예, 충신이 임금을 그리워하는 노래. 자주 들어봤던 거죠. 네. 주제는 임금을 그리워하기 때문에 연군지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해제에서 핵심적인 건 보죠. 사미인곡과 마찬가지로 정철이 전남 창평에 은거할 때 임금을 그리워하는 정을 노래한 겁니다. 근데 특이한 건 이게 두 여인의 대화 형식으로 읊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 출제 포인트죠. 두 여인의 대화 형식으로 읊었다는 거. 사미인곡의 속편입니다. 사미인곡과 달리 우리 순 우리말의 묘미를 더 잘 살렸고요. 두 선녀의 대화 형식이라는 게 큰 특징이었다. 그래서 여기 특징에도 나와 있죠. 대화 형식이다. 우리말의 묘미를 잘 살렸다. 자, 출제 포인트 한번 점검해보고 가겠습니다.
화자의 상황, 정서, 태도는 언제나 가장 주요한 출제 포인트라 그랬어요. 화자의 상황은 지금 천상백옥경을 떠나와서 하계에 내려와 있는 겁니다. 이건 사미인곡과도 같은 설정이죠. 사랑하는 임과 이별해서 이 지상세계에 내려와서는 애타게 이제 임금을 그리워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가면 사미인곡에서는 죽어서 범나비가 되겠다 그런데 여기서는 죽어서 낙월이 되겠다, 궂은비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죽어서라도 임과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나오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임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과 재회, 다시 만날 것에 대한 그런 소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시어 중에 음, 출제되는 포인트인데요. 첫 번째, 본사에 보면 화자가 임 소식을 알려고 이제 산으로 올라가서 임 계신 데를 바라보는데 구름과 안개 때문에 잘 못 바라보죠. 또 강가로 내려와서 이제 배를 타고 가는 물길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바람과 물결 때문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구름과 안개라든가 바람과 물결은 다 화자와 임을 가로막는 장애물 역할이에요. 여기 이제 임금 주변에 이러한 것들이 있다고 보면 이제 간신 이런 의미로도 쓰입니다. 이게. 그다음에 빈 배가 나오는데 뭔가 덩그러니 놓여 있는 빈 배죠. 그래서 화자의 외로운 처지를 나타내는 상관물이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임에게 갈 수 없는 상황을 부각시키는 그런 단절감을 드러내는 소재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시의 의미 중에서 첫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이 낙월과 궂은비예요. 내신에서는 백 퍼센트로 출제되고요. 모의서에서도 잘 물어보는 편입니다. 이 낙월하고 궂은비는 둘 다 죽어서라도 님 곁에 가고 싶어하는 화자의 마음이 담겨있는 시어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이 낙월은 멀찌감치서 임금을 비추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소 소극적인 거고, 궂은비는 임 곁에 적극적으로 툭툭툭 떨어지는 거예요. 임의 옷을 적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다 적극적으로 임에게 자기의 마음을 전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사랑이 반영된 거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이 둘 모두는 뭐다, 뭐라고? 죽어서라도 님의 곁에 가고자 하는 화자의 일편단심을 드러내고 있다는 건 같습니다. 자, 구성상의 특징인데요. 대화 형식으로 전개된다는 게 큰 특징이었죠. 우리가 이제 편의상 갑녀, 을녀 이렇게 부르는데 뭐 A녀, B녀 해도 돼요. 갑을 병정 해도 되고 A, B, C, D 해도 되고 기역녀, 니은녀 다 관계없는데 두 사람이 등장을 해요. 처음에 이 갑녀가 되면서 어 저희 가는 저 부인 어디서 본 것도 같아요. 이러면서 이 질문하고 을려가 답변하면 그에 대해서 위로하고 하면서 질문과 위로가 통하면서 작품을 전개시키는 보조적인 역할을 해주는 게 갑녀입니다. 을려는 이제 갑녀의 그런 질문에 응해서 자기 자신의 현재 상황, 마음 상태 이런 것들을 쭉 이야기를 하면서 주제를 드러내는 중심 화자예요. 이 대화 형식으로 진행하는 건데, 근데 이 갑녀가 단순히 보조적 화자라고만 사실 좀 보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제일 마지막에 실제로 정철이 하고 싶은 가장 결정적인 말을 하거든요. 각시님, 음? 다른커녕 굳은 비나 되세요. 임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세요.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갑녀, 을려는 둘 다 정철의 어떤 분신이다. 이렇게 바라봅니다. 표현상의 특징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순우리말, 상징적 시험은 대화적 구성이 있고요. 주제는 뭐 표면적으로는 임에 대한 간곡한 사랑이지만 여기, 여기 있는 임이 누구였어요? 임금이었죠. 그래서 이면적으로는 임금에 대한 그리움과 변함없는 사랑을 노래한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본문 내용 한번 살펴봅시다. 크게 크게 흐름을 중심으로 보기로 해요. 자, 서사 부분을 볼 텐데 서사가 크게 이제 둘로 나뉩니다. 음, 여기 갑녀가 이제 질문하는 부분과 을려가 답변하는 부분까지가 이제 서사 부분인데, 일반적으로 서사에서는 현재 상황이라든가 이 글을 쓰게 되는 배경이라든가 이런 게 등장한다 그랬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저기 가는 저 각시 본 듯도 안 되이고, 음, 저기 가는 저 각시 할 때 요 각시가 이제 을려겠죠? 예, 중심하자 을려. 아는 척 하는 거예요. 어? 저기 가는 저 부인 어, 본 적도 한데 천상, 천상세계에 있는 백옥경을 어찌하여 이별하고. 백옥경이라고 하는 게 옥황상제가 사는 곳이에요. 예. 그러니까 저 천상세계에 있는 것을 이별하고 요 이제 지상세계로 왔다는 설정. 요거는 이제 적강이라고 합니다. 신선이라든가 선녀가 지상세계로 내려오는 것을 적강이라고 해요. 이런 적강 모티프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런데 백옥경을 이별하고 온 요것은 실제로 뭐예요? 임금 계시는 궁, 대궐을 이별하고 온 거죠. 그래서 여기 백옥경은 임금 계신 곳, 예, 대궐, 궁궐 이런 의미를 띠고 있는 겁니다.
해가 다 저문 날에 누를 보러 가시는 거라고 이제 묻는 거고요. 여기 해 다 저문 날, 예, 왠지 화자의 쓸쓸함을 심화시켜주는 그런 시간적 배경이 되겠습니다. 예, 이랬더니 을려가 기다렸다는 듯이 으아, 너로구나. 내 사설 좀 들어보. 아, 보통 이런 반응은 이제 티엠아이가 될 가능성이 높은 반응인데요. 예, 안 그래도 누구한테 자기 그 속마음 털어놓고 막 하고 싶은 게 많았는데, 예, 아는 척을 누가 해준 거예요. 그래서 아, 너로구나. 내 사설을 들어봐라. 내 사설은 사정 이야기인데 이하부터 나오는 얘기는 이제 자기 이제 사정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내 얼굴 이고동이 님 괴함즉 한가마는, 얼굴이라고 하는 게 예전에는, 오늘날에는 얼굴이 이게 페이스잖아요. 안면인데 예전에는 이게 모습이었습니다. 모습, 모습, 형체. 그럼 얼굴은 뭐였느냐? 여기 낯, 낯. 예, 이게 얼굴이었어요. 그래서 내 모습이, 내 행동이 님의 사랑하실 만한가마는, 예, 괴다라고, 기본형 괴다, 사랑하다였죠. 님의 사랑함직한가마는 어쩐지 날 보시고 크, 정철 너로구나, 너 딱 내 스타일이야 라고 하시길래 나도 님을 믿어서 다른 생각, 군뜻 딴 생각이 전혀 없이 이래야 교태야 어지러이 굳었던지. 이게 이제 화자가 생각하는 이별 이유예요. 내가 너무 음? 아양과 교태로 어지럽게 굴었던지, 신하로서 너무 내가 좀 방자하게 굴었던지, 뭐 이런 얘기겠죠. 반기시는 얼굴 빛이 옛날과 어찌 다르신가? 누워 생각하고 일어나서 또 생각해 보니까 이 몸에 지은 죄가 산처럼 쌓였으니. 자, 결국 이별의 원인을 어디서 찾고 있어요? 자기가 어지럽게 굴었던 거 생각해 보니까 내가 너무 임금께 함부로 했구나, 잘 모시지 못하고 죄를 지었구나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이라고 원망하며 사람이라고 다른 사람을 내가 허물할 수 있겠느냐, 탓할 수 있겠느냐. 뭐뭐 하리 서리법이죠. 예. 보통 누구를 원망하고 이 탓하겠느냐 해서 이것을 사자성어로 수원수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나의 잘못을 탓하고 있죠. 그래서 자책이에요. 서러워서 프로인이 이 모두 다 조물주의 탓이로다. 조물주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했으니까 운명론적 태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체념적인 태도가 나타나는 거예요. 자책과 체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임을 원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작품 처음부터 끝까지 임에 대한 원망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서사 부분이었었어요. 자, 본사 들어가 봅시다. 예, 여기에 다 제 탓이에요. 예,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갑녀가 위로의 말을 하죠. 에이, 그건 아니에요. 당신도 열심히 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요. 뭐 이런 얘기들 하겠죠. 그래서 나온 게 글난 생각 마오. 그렇게는 생각하지 마시오. 이게 위로의 말이라는 것 알아둬야 됩니다. 대화가 전개되면서 아는 척하고 질문하고 그 다음에 을녀가 답변하고 그 안에 자책과 체념을 했을 때 갑녀가 다시 위로의 말을 건넸다는 거. 그러자 이제 을녀의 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을녀의 긴 이야기, 본론 본사에 나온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죠. 맺힌 일이 있습니다. 내 가슴 속에 뭔가 사무친 그런 일이 있다. 그런데 이 화자가 이 맺힌 일, 화자의 가슴에 맺힌 일이라는 건 어떤 걸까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 이건 뒤에 나올 내용을 쭉 보고 짐작을 해야 돼요. 뒤에 나온 내용을 보면 임에 대한 그런 염려의 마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거든요. 첫 번째 등장할 때부터. 그래서 이거는 사랑을 다하지 못했다는 거, 임을 제대로 내가 모시지 못했다는 거. 그러니까 임을 임금으로 놓고 보면 충성을 다하지 못한 거, 임금을 제대로 보필하지 못한 거, 이게 가슴에 맺혀 있다, 이런 얘기일 겁니다. 님을 모셔봐서 음, 님의 일을 내가 아는데 물 같은 얼굴이, 자, 얼굴 뭐라고요? 네, 모습, 형태. 물 같은이라고 하는 건 물처럼 깨끗한이라기보다는 허약한의 의미로 쓰인 겁니다. 허약한 그 모습이 예, 실제로 임금이 막 허약하다기보다도 <clears throat> 자기가 보기 안쓰러운 거예요. 아, 임금님이 참 고생하신다, 안쓰럽다, 뭐 이러고 있는 거죠. 그 허약한 모습에 편하실 적이 몇 날이나 되겠는가? 춘한 고열은 어찌 지내시며 추일동춘은 누가 모셨는가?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춘이 봄이죠. 네. 춘한하면 봄의 추위예요. 이게 초봄에 보면 아직 겨울에 그 쌀쌀한 느낌이 있잖아. 그러니까 초봄의 그 추위와 고열. 예. 요거는 여름의 무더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봄하고 여름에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 추일, 가을이죠. 동천, 겨울 하늘이란 뜻인데 이건 또 가을과 겨울에 또 잘 지내고 계신가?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봄, 여름 어찌 지내시며 가을, 겨울은 누가 모시고 있는가? 예. 계속 임을 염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미인곡에 보면은 본사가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임한테 자꾸 뭘 보내고 싶죠? 봄에는 뭐 매화, 여름엔 옷, 가을에는 청광, 겨울에는 양춘, 이런 것들을 보내면서 임에 대한 내 마음을 담았었는데 요건 꼴랑 두 줄로 압축돼 있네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임을 염려하는 마음이 나와 있는 거고, 죽조반 조석매는 내와 같이 세시는가. 죽조반 그랬는데 이게 뭐냐면 음, 아침 먹기 전에 먹는 죽 같은 거예요. 예, 아침 먹기 전에 먹는 죽. 보통 자리조반 이러는데, 그다음에 조석매. 조석하면 아침 저녁이죠. 매가 나왔는데요. 임금이 드시는 그 밥을 우리가 수라라고 합니다만은 매가 또 궁중 용어예요. 궁중에서 밥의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조방 조석 수라 뭐 같은 의미예요. 죽조반 조석매를 내와 같이 세시는가. 식사는 또 잘 하시나? 뭐 이런 얘기죠. 긴 밤, 기나긴 밤에 잠은 어찌 주무시는가. 그러니까 추인이 누가 모셔주나, 식사는 제대로 하시나, 잠은 잘 주무시나, 계속 임금에 대한 염려를 하는 거예요. 일상적인 그 삶을 왜 이런 염려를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임금 곁에 없거든. 내가 임금 곁에 있었으면 내가 이런 거 다 그냥 보살펴 드리고 했을 텐데, 음? 어떻게 잘 하고 계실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 뒤쪽에 가면 나오지만 임금 곁에는 자기가 있어야 자기가 잘 모신다는 생각이 속에 깔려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본사투 을려가 대답한 것 중에 임에 대한 염려 부분이었고요. 또 다른 본사 내용 한번 봅시다. 님다이 소식 아무려나 알자니. 다희, 이거 우리 면앙정가에서 나왔었죠. 무등산 한 활기다이, 한 활기 동다희로 버더이시 할 때 이거는 어떤 어떤 쪽, 그러니까 님 쪽, 님 쪽 소식을 아무려나 알냐니. 의역하면 이제 님 계신 곳 소식을 어떻게 쓰든 알려고 하니. 오늘도 날 샜구나. 내일이나 사람이 올, 어떤 사람? 임 소식 전할 사람이 올 것인가. 임에 대한 그리움, 또 임을 보고 싶, 이 보지 못하고 홀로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한 탄식이 나와 있죠. 내 마음 둘 데 없구나. 어디로 가잔 말인가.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임 소식을 기다려도 아무리 기다려도 안 와요. 그래서 사미인곡에서는 그냥 막연하게 임 소식을 기다리는 거라면 이 속미인곡에서 화자는 보다 더 적극적입니다. 임 소식을 알고자 하는 적극적 행동을 해요. 그래서 잡고 밀고 하면서 높은 산에 올라가죠. 이 높은 매에 딱 올라가는 그 이유가 뭐다? 임소식을 알고자 하는 적극적인 행동이에요. 산에 올라가면 화자가 요 높은 산에 올라간 거죠. 그러면 이쪽에서 만약에 임이 오시면, 예? 임이 이쪽으로 온다고 치면 뚜뚜뚜뚜뚜뚜뚜뚜뚜 <clears throat> 바로 임을 딱 볼 수 있는 그런 위치로 간 겁니다. 예. 높은 곳이 일단 조망이 되잖아요. 그런데 구름은 물론이거니와 안개는 무슨 일인가? 예. 내가 높은 데 올라가서 임 계신 데를 보려고 하는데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뭐 때문에 안 보이는 거야? 그렇죠. 여기에 막 구름이 껴 있고요. 예. 막 안개도 자욱하게 있고, 그래서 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장애물 역할로 지금 등장한 것이 이 구름과 안개입니다. 그런데 이 임이 임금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임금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이것은 간신의 의미, 자기가 충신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니까 간신의 의미를 띠기도 합니다. 또한 임금은 우리가 이 천체, 해와 같은 이 천체잖아요. 근데 이 주변에 구름이 껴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햇빛을 가리는 존재잖아. 그죠? 햇빛을 가린다는 건 임금의 은총을 가리는 그 존재예요. 임금의 어떤 총명함을 가리는 존재예요. 그래서 간신의 의미로 고전의문에 종종 나옵니다. 구름만 해도 안 보이는데 안개까지 꼈어. 사자성어 설상가상. 자, 그 다음 산천이 어둡거니 일월은 어찌 보며. 산천은 온 세상이 어두운데 해와 달을 어찌 보겠냐 했죠. 해와 달은 뭐? 천체, 임금을 상징하는 거죠. 지척을 모르는데 바로 앞에도 볼 수가 없는데 천리를 어떻게 바라보겠느냐. 뭐머리야 설의법이죠. 바라볼 수 없다는 겁니다. 이때 천리는 임 계신 곳이죠. 예, 정서적 거리입니다. 임 계신 곳이 그만큼 멀리 지금 느껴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산길이 막혀서 산에 올라가서 바라보는 게 막혔어. 포기하느냐? 안 합니다. 우리 화자. 차라리 물가로 가서, 이번에는 물가로 갑니다. 자, 높은 산에서 물가로 뭐가 나타났다? 공간 이동을 하고 있어요. 물가로 가서 뱃길이나 보자 하니 역시 임소식을 알고 있는 적극적 행동에 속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배를 타고 가려고 했더니 바람과 물결이 어둥정 어수선하게 되었다.
그림을 그려보면 이번에는 배를 타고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화자가 배를 그려야 되는데 배, 배. 배입니다. 배. 배를 타고 임 계신 곳 쪽으로 내가 딱 가려고 하는데 자가 이제 물가로 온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다? 바람과 물결 역시 막 응? 어수선하게 됐어. 그럼 갈 수 있다 없다? 없다죠. 여기 나와 있는 바람과 물결도 뭐 예, 장애물입니다. 님과 나사인을 가로막는 장애물이에요. 사공은 어디 가고 빈배만 메었는고. 요 표현은 음, 고전 운문에 보면 좀 상투적으로 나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강가에 딱 나와서 배를 타고 그러는데 사공은 없고 빈 배만 매어 있다라고 해서 그러면 강을 건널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뭔가 이쪽과 저쪽을 가로막히는 단절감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고요. 그냥 강가에 나왔는데 내가 꼭 배를 타려는 건 아닐 경우 사공은 없고 빈 배만 배에 저 강가에 딱 매어 있어서 삐그덕 삐그덕 하고 있어요. 그럼 왠지 홀로 있는 그 빈 배의 모습이 쓸쓸하게 느껴질 거 아닙니까? 이 작품에서는 둘 다를 노리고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빈 배라고 하는 것은 화자의 처지, 뭔가 쓸쓸한 느낌을 주는 임과 이별에서 홀로 있는 화자의 처지를 드러내는 것이기도 하고, 또 하나 이 흐름상 맥락을 놓고 보면 내가 임에게 가려고 하는데 바람과 물결 때문에 갈 수 없는 처지에 있는 화자의 모습을 나타내기도 해요. 그래서 임에게 갈 수 없다는 안타까움과 단절감 이런 것들을 드러내기도 한다. 기억해둘 필요 있습니다. 강천에 혼자 서서 지는 해를 바, 바라보니 님 계신 곳 다이죠. 님 쪽 소식을 더욱 아득하구나. 뭐뭐 이고 감탄형 종결음 영탄법이네요. 예. 자, 여기가 본사세 삼 을려가 임 소식을 듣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인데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할 것은 뭐라고? 굉장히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다. 예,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다. 그리고 공간의 이동, 높은 매에서 지금 어디니? 강가, 물가까지 공간의 이동이 나타났다. 자, 본사 사에서도 이제 모첨이라고 하는 곳으로 공간의 이동이 나타납니다. 자기 집으로 온 거예요. 네, 여기 본사 사부터는 잠깐 쉬었다가 보기로 해요.